따당. 여기 제가 휠 연습한 주차장입니다. 파주 동패동. 지금 오늘은 6월 19일입니다. 6월 19일 지금 4시 32분이고 집에서 첫 콜 잡고 나왔습니다. 한 2. 몇 킬로 떨어진 데서 동패동에서 콜 나온 거고요. 지금 파주 동패동에서 제천 세명대학교 있는 데 갑니다. 세명대학교가 아마 착지인 것 같아요. 요금은 9만원이고요. 운행시간은 안 찍어봤는데 모르겠네요. 뭐 이렇게 적당히 걸리겠죠. 차 밀리기 전에 지금 빨리 나가야 됩니다. 차 받아서. 그러면 저는 차는 레이고요. 레이라 경차라 요금 50% 할인이네요. 통행료 꿀콜이네요. 지금 비가 올 것 같아요. 오늘 저녁부터. 제천 갔다가 얼른 복귀 콜 잡으면서 집 방향으로 오도록 할게요. 오늘 원래 일찍 나오려고 아침에 나오려고 아침에 콜창을 좀 보고 있다가 갈 만한 게 없어가지고 결국에 뭐 잡긴 잡았거든요. 뭐 두 콜 잡고 출발하려고 두 콜을 동시에 잡았어요. 동시에 잡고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잠깐만요. 출지 다 왔거든요. 둘 다 취소됐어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콜을 또 잡았는데 또 취소됐어요. 그래갖고 힘이 빠져갖고 있다가 콜창 열어놓고 보다가 잠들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일어나가지고 좀 전에 콜 잡고 나온 거고요. 그럼 전 제천 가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할게요. 과연 제천에서 이 초보기사가 살아나올 수 있을지. 살아나오겠죠 뭐. 뿅. 따당. 아직 제천 도착 못했고요. 지금 시간 6시 55분입니다. 한 7시 한 20분에서 25분 사이 제천 도착하는데, 제가 좀 실수한 것 같아요. 제천에 콜이 떠 있었거든요. 인천 가는 거 10만원짜리. 그걸 잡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제천에 콜을 계속 보고 왔는데, 일단 10만원짜리 인천 가는 콜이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95,000원짜리 부천 상동 가는 콜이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또 9만원인가 95,000원짜리인가 또 고양시 가는 게 있었습니다. 세 콜이 있었는데, 인천을 갈 걸 그랬어요. 인천을 갈 걸 그랬습니다. 그게 이제 내일로 넘어갔어요, 이제. 아까 6시 좀 넘어가면서 내일 걸로 넘어가면서 9만원으로 요금이 내려가긴 했는데, 그걸 갈 걸 그랬습니다.
뭐 정 안되면 제천 가가지고 한번 전화 한번 해보죠. 잡고 상황실에. 어차피 오늘 보내도 되는 콜 같으니까 전화 한번 해보죠. 가서 한 5분 10분 지켜보고 한번 뭐 그걸로 이동하든 아니면 대리콜을 잡고 이동을 하든. 근데 좀 실수한 것 같네요. 그냥 거기서 바로 따당을 치고 인천에서 대리를 시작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었던 것 같다는 지금 생각이 들어요. 아직 제가 초보다 보니까 이 판단력이 빨리빨리 안 쓰네요, 이게. 아까 살짝 결정장애가 왔어요. 약간 거의 1시간 동안, 1시간 이상 초반부터 떠 있었던 콜이거든요. 계속 고민했습니다. 계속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계속 고민했는데 잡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돌이켜서. 뭐 지나고 나면 뭐합니까? <laughs> 그걸 잡았어야 되는데, 그죠? 뭐 이러면서 한번 또 배우는 거죠. 다음에는 이럴 때는 꼭 잡도록 하겠습니다. 제천까지 지금 한 20 몇 분 정도 남았어요. 20분 정도, 20여 분. 제천까지 빠르게 안전하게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짜잔! 제천에서 일 끝났습니다. 여기 지금 대학교 안에 학군단 안에서 일 끝났고, 운행 시간은 2시간 반 걸렸습니다. 그리고 톨비는 50% 할인돼서 5,200원 나왔어요. 자, 여기 바로 근처에 대학교 올라오기 좀 전에 여기 의림지라는 데가 있네요. 의림지 쪽에 식당들 보니까 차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대충 여기서 좀 대기하다가 여기서 제천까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뭐 5km 정도만 가면 뭐 제천 콜지 근처니까 청전동, 그 다음에 또 무슨 동이었지? 아무튼 거기 두 군데 다 여기서 가까워요. 뭐 5km 안짝입니다. 그래서 여기 의림지 쪽에서 한번 대기해 보도록 할게요. 뿅! 짜잔! 여기가 의림지네요. 여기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아이콘은 다 지지기를 쓰나봐요. 콜이 뜨자마자 그냥 순삭입니다. 순삭. 일단 여기서 좀 대기하다가 청전동이나 뭐 이런 데로 슬슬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뿅!
여기 의림지에 대한 설명이 있네요. 여기서 이무기가 옛날에 나왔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를 오형제가 처치해갖고 평화가 왔다는 그런 전설의 호수입니다. 뿅! 따단! 예, 저는 지금 제천 터미널까지 왔고요. 콜을 잡긴 잡았었습니다. 10만원짜리 분당 대장동 가는 거 하나 잡았었고, 그 다음에 14만원짜리까지 올라와서 12만원에서 12, 그건 잡았다가, 아무튼 두 콜 다 잡았다가, 복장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그냥 다 콜 제가 그냥 빼달라고 했습니다. 다 법인콜이었고요. 빼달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7만원짜리 원주는 제가 놓쳤어요. 그래서 지금 1시간 살짝 넘게 죽었어요. 지금 제천 와서 빨리 탈출해야 되는데 9시 전에 8시 44분이거든요. 9시 정도에는 탈출해야 되는데 콜에 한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짜잔. 와, 제천에서 아까 한두 콜 못 잡고 원주 가는 거 못 잡고, 두 콜 버리고 법인콜이라 그 2시간 죽었네요. 2시간 총. 지금 안양 가는 콜 잡았고요. 요금은 11만원이고요. 지금 안양 쪽에 지금 비가 서울 쪽에 오는 것 같아요. 수도권에는. 전동일인데 오늘 큰일 났습니다. 이제 두 콜밖에, 이제 두 콜 잡았고, 비는 오고, 오늘은 안양 들어가면 어떻게 그냥 복귀할 수도 있습니다. 트로카 타고. 일단은 안양 가보겠습니다. 뿅. 타당. 네, 저는 지금 안양에서 끝났고요. 운행은 총 75분 했습니다. 73분인가 4분인가 한 것 같은데 75분 정도 했어요. 주차 금방 하긴 했지만. 콜은 지금 많이 떠 있는데 잠깐 담배 한 대 피고 그리고 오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따당. 콜 바로 잡았어요. 바로 끝난 아파트에서 콜 나와서 그냥 출지가 바로 옆이라 요금은 그냥 그런데 35,000원짜리고, 용인 갑니다. 서천동이라는 데 갑니다. 가요. 가서 다시 영상 켤게요. 뿅. 따당. 운행 끝났고요. 여기 서천동이라는 데가 저는 여기가 경희대학교가 수원인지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 행정구역상 용인이네요. 일단 용인 서천동에서 끝났고요. 잠깐만, 아씨, 절로 가야 되나? 아파트를 통과하는 길로 왔더니 일단 서천동에서 끝났고요. 운행시간 30분 걸렸어요. 그리고 아이고, 저는 지금 바로 이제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해서 일단 멀리 이동할 수가 없어서 아직 비가 또 뚝 쏟아지다가 또 멈췄습니다. 반송동 갑니다. 반송동. 요금이 얼마야? 카카오로 잡았고요. 18,400원, 400포인트니까 모르겠습니다. 일단 갈게요. 2만 몇천 원이니까. 뿅. 따당. 여기 동탄, 여기가 북광장인지 남광장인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신라스테이에서 끝났습니다. 운행은 한 6, 7분 정도 걸렸어요. 일단은 저는 다음 콜 잡고 비가 올 것 같으니까 빠르게 집 쪽으로 가고 싶긴 한데 콜이 없네요. 가보겠습니다. 뿅. 따당. 아, 비 오네요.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동패동 잡았고요. 요금은 별론데 5만원짜리예요. 동패동이면 바로 집 근처죠. 일단은 가볼게요. 좀 천천히 가죠 뭐. 그래서 가까운데 기다리라 하죠 뭐. 비 오는데 설마 도망가겠어요 손님이. 살짝 소강 상태 되면 휠 타고 가겠습니다. 지금 하늘이 소나기 같아요. 느낌에 구름이 있는 데가 있고 지금 구름이 뚫려 있는 데가 있어요. 좀 기다려 볼게요. 뭐 아님 말고 취소하려면 취소하고 다른 걸 타지 뭐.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뿅. 따단. 지금 끝났어요. 동패동에서 운행 딱 정확하게 60분 걸렸네요. 일단 뭐 좋은 콜은 아니지만 가격이 일단 뭐 비 때문에 일단 집으로 복귀했습니다. 오늘 비를 한 방울도 안 맞았거든요. 아까 비가 막 쏟아졌는데도 제가 내리면 비가 안 오고 <laughs> 운행할 때 비 오고 막 이랬어요. 근데 비를 피해 다녔는데 오늘 아까 마지막 콜 잡았을 때는 막 비가 쏟아졌어요. 근데 그냥 기다렸잖아요. 제가 비가 멈출 때까지. 그래갖고 멈추고 라이딩해서 갔고요. 지금 동패동에서 끝났는데 비가 또 많이 왔었거든요. 오는 길에. 근데 끝나자마자 비가 거의 지금 부슬비예요. 소강 상태. 내리긴 내립니다. 지금 살짝 맞고 있어요. 더 많이 오기 전에 후다닥 집으로 갈게요. 집 되게 가깝습니다. 여기서 몇 분 안 걸립니다. 그러면 얼른 가보겠습니다. 뿅. 따당. 집 앞에 왔어요. 오늘도 그때 이 껍데기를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껍데기에다가 배고파서 삼각김밥 하나하고 껍데기하고, 잠깐만 화면이 이렇게 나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껍데기하고 삼각김밥하고 맥주 한 캔 먹고 집에 갈게요. 이거 원래 술을 잘 안 먹는데 이게 끝나고 맥주 한 잔 먹는 게 이게 <laughs> 습관되면 안 되는데. 여기다 놓으면 되려나? 잘리네. 오늘 제가 원래는 일찍 나오려고 그랬거든요, 일을. 근데 콜 취소가 막 계속 되는 바람에 잠이 들었잖아요, 제가. 그래가지고 오늘 그냥 낮에 낮잠 좀 자고 간만에 쉬는 날 푹 쉬었습니다. 어저께 새벽 1시까지 현장에서 야근하고 와갖고 피곤했나봐요. 혼자서 야근했거든요. 저녁 6시부터 새벽 1시까지 혼자서 야근을 했습니다. 과천에서요. 그래가지고 좀 많이 피곤했나봐요. 어저께 막 좀 등짝이 이렇게 막 벌어지는 것처럼 힘들더라고요. 그냥 낮에 좀 낮잠 잔 게 피로가 좀 풀린 것 같아요. 오늘 5시에 나와가지고 5시 조금 전에 나왔습니다. 5시 조금 전에 4시 4, 50분? 이 정도에 차량 인수했으니까 오늘 딱 9시간 일했습니다. 9시간 일하고 매출은 30만 8천원 했습니다. 물론 좋은 매출은 아니죠. 제천에서 한 2시간 죽었어요, 제가. 그 죽은 시간만 빼면은 거의 바로바로 콜 잡았기 때문에 나머지는 죽은 시간이 없었는데 제천에서 2시간을 죽었어요. 제천 내려가가지고 얼마 안 있어가지고 한 한 20분? 30분? 30분 정도 뒤에 콜을 잡았다가 제가 취소했죠. 콜을. 법인콜이어가지고. 그거 타고 왔었으면 좀 더 좋은 매출을 할 수도 있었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 그때 와가지고 콜 타다 보면 지금 복귀를 못했을 수도 있어요. 비 오는데. 비 맞고 막 돌아다닐 수도 있습니다. 오늘 비는 거의 안 맞았으니까요. 오히려 더 잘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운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30만 8천원 했고, 교통비 5,000원 빠져가지고 5,200원 빠졌죠. 콜비 첫 번째 콜. 순수익은 24만 1,200원 했고요. 시간당 매출로 계산해보니까 34,200 22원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평타는 쳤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썩 좋은 매출은 아니지만 그닥 나쁜 매출도 아니고 평균치를 한 것 같아요. 내일 어차피 복귀를 또 빨리 했었어야 돼요. 내일 아침에 예약콜을 잡아놔가지고 집에서 잠만 자고 또 바로 일어나서 나가야 됩니다, 지금. 근데 내일은 비가 일기예보를 다시 한번 알아봐야 되겠는데, 하루 종일 비가 내린다고 하는 것 같아요. 호우주의보 내리고 막 한 거 보니까. 그러면 내일은 휠을 안 갖고 아마 뚜벅이로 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내일 첫 콜이 화성 어디 들어가는 건데, 그거, 뚜벅이로 들어가면 조금 힘든 데 갈 수도 있어요. 아직 착지를 제가 안 봤는데, 웬만하면 휠을 갖고 나갈 거거든요. 비가 중간중간 멈추고 이런 게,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근데 하루 종일 비가 온다 그러면 내일은 한번 뚜벅이 버전으로 간만에 휠 사고 처음인 것 같은데 뚜벅이로 타는 거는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잘 탈 수 있을까요? 콜이 또 이 앞에서 이 시간에 이게 16,000원짜리 콜이에요. 아니, 15,000원짜리 안 타죠.
술도 먹었고. 어쨌든 저는 얼른 먹고 들어가서 한번 일찍 자야 될 것 같아요. 편집만 후다닥 하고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내일 아침 콜은 내일 말씀드릴게요. 내일 영상에서 뿅!